교회의 태동과 정착기. 본 교회의 태동은 구한말 천팔백구십구 년 오월 일일 마산포가 개항장이 되므로 천구백일 년 조선예수교 장로회 공의회가 발족되었다. 미국, 호주, 캐나다 장로교가 하나의 장로교로 복음을 전파하기로 합의하여 합동공의회로 마산의 교회가 태동하였다. 백도명의 전도로 김마리아, 김인모 등 여자 칠 인이 회집하여 예배드림으로 미국 선교사 시릴로스, 노세영에 의한 황영택 장로 집터에 구 마산교회가 설립되고 호주 장로교 선교사 앤드류 아담슨, 손알로가 노산 이은상 씨의 할머니 김주은 씨와 그 아들 이승규에게 전도하여 믿게 되었다. 그 후 많은 사람이 입교하게 되어 사랑방 교회가 설립되었다. 천구백이 년 호주 장로교 선교사 손알로가 정식 부임하였고 천구백삼 년 삼월 십구일 이 두 예배 공동체를 통합하여 성호리의 옛 이름 메뜬거래 마산포 교회가 설립되었다. 그래서 제일문창교회의 전신인 마산포교회 설립은 천구백일 년이다. 마산포교회는 천구백십일 년 칠월에 제비산 및 상남동 팔십칠 다시 일, 현재 제일문창교회 본당 자리에 예배당을 신축하였다. 마산포교회는 이곳 마산을 비롯한 경남 지역 선교의 모태가 되었고 교회 기반이 정착되었다. 우리나라 신교육의 시작은 선교사들에 의한 교회 학교였는데 천구백육 년 오월 십칠일 교회 안에 독서숙을 설치하고 그 후 발전하여 창신학교와 의신여학교 등은 우리 교회 현재 본당 자리 부근에서 교회와 함께 문명의 등불을 밝혔다. 현재의 창신중고등학교, 창신대학, 의신여중의 모체가 되었고 신교육과 계몽운동, 애국운동의 선봉의 역할을 했다.
이 터는 세 가지 중요한 역사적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첫째는 마산 지역의 복음화의 산실이요. 둘째는 창원 마산 지역의 신교육의 요람입니다. 셋째는 마산 지역의 민족운동의 발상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칠월에 어, 성호리 메등골에 있는 마산포 교회가 이곳에 신식 건물을 짓고 교회를 옮겨오면서 체계적인 복음 활동을 시작하게 된 곳입니다. 당시 마산포 교회 내에 세운 교회 학교인 독서숙이 교회와 같이 옮겨오면서 정교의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학교로 발전했습니다. 전국적으로 독립만세 운동이 시작되었을 그 즈음에 우리 교회의 교인이자 또 창신학교 교사였던 최용규와 또 의신학교 교사였던 박순천이 많은 교사와 학생과 또 그리고 성도들을 규합해서 이 터에서 그 거사를 위한 모의도 하고 또 시위에 필요한 여러 가지 유인물들을 은밀하게 제작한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러한 역사적 사실과 그 정신을 후대에 널리 알리고자 창원시가 이 표지석에 그 뜻을 새겨서 세워두은 것입니다.
격동기. 일제강점기 시절 본 교회가 강력한 민족정기와 울분을 호소할 통로를 제공했다. 마산 최초의 삼 일 만세 사건은 세 번에 걸쳐 천구백십구 년 삼월 삼일, 삼월 십일, 삼월 이십이일 독립만세 사건 운동에 불을 붙여준 것이 우리 교회였다. 당시 창신학교, 의신여학교, 교사 및 학생 등 마산포 교회 교인들이 주축이 되어 마산의 만세 사건을 주동하였고 많은 교인들이 투옥되고 옥고를 치르고 옥사를 하기도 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독립운동 만세 사건의 요람지이기도 하다.
천구백십구 년 십일월 이십일일 추산동 칠 다시 일 번지로 교회를 옮겨 석조 예배당 팔십사 평을 신축 완공하여 마산포 교회에서 문창교회로 명칭을 변경하였다. 일제강점기 시절은 민족의 순환기로 신사참배로 인한 한국 기독교의 격동기였다. 천구백일 년 복음의 종을 치기 시작한 제일문창교회는 한국교계의 훌륭한 족적을 남긴 많은 교회의 지도자들이 우리 교회를 담임 목사로 사역하였다. 우리나라 삼 대 부통령을 지낸 육 대 당회장 함태영 목사, 일사각오로 순교하신 팔 대 당회장 주기철 목사, 고려신학교를 태동시키고 영적 신앙의 기둥이신 구 대 당회장 한상동 목사, 교회 행정과 고신교단의 큰 기둥이신 십이 대 당회장 송상석 목사 등 이 나라 이 땅의 격동기에 기라성 같은 믿음의 선배이자 영적 지도자들의 피땀 어린 투지와 하나님 앞에서의 올곧은 신앙이 지금의 우리 교회를 있게 하였다. 시련 및 시련 극복기. 해방 이후 문창교회 별관에서 개최된 장로교 총회에서 신사참배에 참여했던 사람들의 회개를 요구했던 법통 측과 회개하지 않는 총회 측으로 두 갈래로 나누어지며 격론이 벌어졌고, 급기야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문창교회는 법통 측과 총회 측으로 갈라지게 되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이월 이십사일 김찬수 부산지검 부장검사의 조정으로 한 달씩 교대로 예배 처소를 사용하게 되었다. 그러나 총회파와 법통파의 분쟁으로 인하여 일부 교인들과 청년, 학생들이 예배당과 강단을 지키는 등 하나님께 칭찬받지 못할 사건의 연속을 겪었다. 한마디로 부끄러운 시련기였다.
마산고등학교 삼 학년 때입니다만은 거의 집에 못 갔습니다. 거의 막 갔다 오면 어리 교회에서 자는 것으로서 네. 교회 강도상이 내 방이고 담요 한 장 가지고 거기서 자고 강당 사수대같이 그렇게 왜 강도상을 지켜야 되냐 하면 새벽 기도회 강도상을 어, 먼저 차지해야 되기 때문에 목사님들이 그 자리를 차지해야 예배를 보는데.
천구백육십사 년 팔월 이십일일 총회 측 문창교회와 재판을 하여 일 심에서 총회 측이 승소하였으나 천구백육십오 년 유월 삼일 대구 고법에 문창교회 법통파가 합의하는 조건으로 승소하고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 삼일 대법원의 최종 판결로 우리 측 문창교회 법통파가 승소하여 재판 결과에 따른 합의 끝에 천구백칠십 년 구월 이십육일 육십 년 전 마산포 교회가 있었던 상남동 팔십칠 다시 일 현재 제일문창교회 본당 자리로 이전하였다. 그 후 칠 년 후 천구백칠십칠 년 일월 십구일 교회 명칭을 사단법인 대한예수교 장로회 문창교회를 제일문창교회로 개칭하고 등기하게 되었다. 참으로 어려운 시절들의 회복기였다.
신사참배 운동을 주, 주도했던 인사들이 참여의 그런 과정도 없이 교권을 주도하며 교회의 이미지를 흐리게 하고 있을 그때에 송상석 목사님께서는 회개운동과 교회 쇄신운동을 부르짖으며 우리 고신 교단을 탄생케 한 그런 산실의 일들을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교정 교단이 성장할 때에 그 성장을 주도하신 그런 일을 또한 하셨습니다. 또한 그러한 와중에 오늘 우리 제일문창 교회의 그 존립의 기틀을 마련하신 분이 송상석 목사님이십니다.
교회의 갱신과 성숙기. 그 후 박성근 목사, 오주영 목사에 이어 이금도 목사가 십오 대 당회장으로 위임받아 교회의 갱신과 신앙의 성숙기로 접어들었다.
영적으로 부흥되고 또는 교회의 그런 새로운 역사를 갱신하는 시기를 이금도 목사님이 오셔서 시무했던 때라고 보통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금도 목사님이 부산 삼일교회에 시무할 때에 우리 전 교인들을 대표해서 전체의 장로들이 가서 사정사정 해가지고 우리 교회에 모시셨습니다. 크게 우리가 그 영적으로 부흥되고 내실 있는 목회 생활을 하는 때는 뭐 이금도, 이금도 목사가 부임하고 한 이유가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부흥 및 혼란기.
천구백구십사 년 칠월 이십일일 이윤삼 십육 대 당회장이 위임받아 교회의 부흥을 위해 본당 증축, 리모델링 공사, 교육관 팔 층 신축 공사 등과 중국 선교와 지역사회의 복음화를 위해 노력하였으나 이천십 년 삼월 이윤삼 목사의 직통 계시와 사모의 월권 등으로 교회 내 혼란과 시비를 야기하여 그해 칠월 이윤삼 목사는 서진교회를 분립 개척했고 본교회의 부목사로 시무했던 장근영 목사는 사랑과 섬김의 교회를 개척하고 두 교회의 일부 교인들이 따라가게 되었다. 안정 및 성장기. 고신의 모체 교회가 몇 개월간 혼란을 초래하여 위기를 겪은 후 허성동 담임 목사가 이천십이 년 일월 십팔일 위임받아 교회가 안정이 되었고 말씀의 반석 위에 성장해 가고 있다.
우리 제일문창교는 하나님의 교회입니다. 지나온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마산 지역의 최초의 교회로 세우시고 그동안 환난과 풍파가 있을 때마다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적절한 하나님의 좋은 사람을 보내주셔서 안정시켜 주시고 이 교회를 이끌어가게 하셨습니다. 때로는 인간의 연약함과 죄성이 드러나서 많은 문제가 있을 때에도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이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를 회복시켜 주셨고 복음적인 신앙을 고수하여 성장하게 하셨습니다. 역사는 소중한 것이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재발견하고 우리들의 몸과 마음을 다시 한번 가다듬어서 지나온 날보다 앞으로의 소명을 향해서 나갈 때 우리 교회 앞날은 더욱더 부흥하고 발전하리라고 믿습니다.
오랜 믿음의 역사를 간직한 제일문창교회는 믿음의 선배들이 물려준 하나님 앞에서의 올곧은 신앙을 본받아 다음 세대에까지 믿음을 잘 전달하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교회, 이웃사랑을 실천하는 교회, 참된 신앙의 본이 되는 교회로 세워나갈 것입니다.